아삭이고추 수확하는 날입니다. 아삭이고추 바우새미 농원의 텃밭에 스무 개 심어놓고 이렇게 따기 시작하면은 주렁주렁 열려서 수확을 한답니다. 스무 개면은 실컷 따먹는 것 같아요. 이게 한번 열리기 시작하면은 완전 주렁주렁 열린답니다. 그래서 나 텃밭 농사 너무 잘 지는 것 같지 않나요? 이쪽에 오이 백 개도 심어놓은 거 주렁주렁 열리고, 이쪽에는 까리고추 열 개를 모종을 샀더니 모종을 잘못 준 것 같다. 까리고추가 아니라 청양고추가 돼버렸네요. 나는 청양고추 백 개 심어놨는데 까리고추를 심어놓은 줄 알았더니 청양고추가 되었습니다. 아, 이렇게 실수할 때도 있네요. 이거는 당조고추랍니다. 아, 당조고추 열 개 심어놨더니 당조고추가 뭔지는 모르지만 하여튼 어, 맛있게 익은 것 같아요. 당조고추랍니다. 텃밭 농사의 즐거움 바우쌤이었습니다.